안녕하세요. 스트라이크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스트라이크가 8월 21일 오후 3시에 업비트와 빗썸에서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상폐 비는커녕 어마어마한 하락, 마이너스 99%라는 말도 안 되는 하락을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상장 폐지가 되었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는 상폐가 된 이후에 다른 해외 거래소나 여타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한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스트라이크는 거래가 가능한 거래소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좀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스트라이크 홀더분들은 매도를 했고 탈출했겠지만, 물론 손실로 탈출했겠죠. 대부분의 홀더분들께서. 하지만 여전히 탈출을 못하시고 매도를 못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스트라이크 코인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정말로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길지 않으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스트라이크를 여전히 매도를 하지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9월 22일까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스트라이크를 출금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거래가 되는 거래소가 없다 보니까 어디로 출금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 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개인 지갑으로 옮기셔야 돼요. 메타마스크 같은 개인 지갑으로 옮기셔야 하는데, 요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 특히 이제 코린이 분들은 이게 뭔지도 잘 모르실 거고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생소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요거 어떻게 하는지 최대한 쉽게 정리해 놨으니까 저한테 말씀만 해주시면은 개인 지갑으로 어떻게 옮기는지 이 방법을 최대한 쉽고 간결하게 전달 드릴 거니까 빠르게 옮겨 놓으시기 바라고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개인 지갑으로 옮겨 놓으셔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도 오늘 영상에서 차근차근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일단 여러분들 개인 지갑으로 이동부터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40-6202번으로 스트라이크의 앞 한 글자만 따서 스라고 딱 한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문자 보자마자 아, 이분은 스트라이크에 물려 계신 홀더분이구나 알 수 있겠죠. 그럼 제가 이 스트라이크 코인을 어떻게 개인 지갑으로 옮겨 놓는지 이 방법을 세세하게 설명을 드려볼 거니까 요거 그대로 하셔서 일단 개인 지갑으로 옮겨 놓으시기 바라고요. 일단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사라지는 것보다는. 그렇게 해서 일단 옮겨 놓으시기 바라고, 제가 이거를 왜 옮겨놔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예상이 되는 시나리오 요걸 한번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차트를 보시면은 스트라이크가 상장 폐지되기 전에 어떠한 흐름을 보였는지 요걸 먼저 볼 건데, 일단 19일이죠. 18일에서 19일 사이 이때 요만큼의 상승이 났었어요. 이게 얼마만큼의 상승이냐? 약 43% 정도인데 과연 세력들이 43% 수익을 먹으려고 이 짓을 했을까요? 아니겠죠. 일단 거래량만 봐도 오늘 나온 거에 비하면 굉장히 좀 적은 거래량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이 나올 때까지 거래 대금이 제대로 터진 적이 있었나요? 없었죠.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거래 대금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 하락을 할 때 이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일단 거래라는 것은 매수하려는 사람들이 있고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야지만 성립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신이 제대로 바뀌었으면은 이거 누가 삽니까? 다 팔려고 하겠죠. 미친듯이 팔려고 하는데 어떤 미친놈들이 미친듯이 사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매수와 매도가 만나서 거래가 체결이 되고 그래야지만 이만큼의 거래 대금이 터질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어떤 미친놈들이 이걸 샀을까라고 먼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개미들이 과연 이만큼의 거래 대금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없겠죠, 당연히. 그런데 세력들이 미치지 않고서야 이 망한 코인을 왜 샀을까요? 저는 그래서 이 상장 폐지된 이후에 스트라이크의 지갑, 이 재단과 프로젝트의 지갑을 먼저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이게 스트라이크 재단 측의 지갑이거든요. 이 지갑을 보시게 되면은 놀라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0년 6월 달부터 2025년 8월까지 가장 많은 이 지갑에 대해서 입금과 출금에 대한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게 쿠코인이라는 곳이에요. 쿠코인이라는 거래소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게 가장 수상했던 점이고요. 그리고 지금도 보시면은 6분 전, 9분 전, 10분 전, 17분 전, 31분 전, 1시간 전, 계속해서 이 지갑에서 어떠한 특정 지갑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지갑 주소를 한번 잘 봐주세요. 뒤에 보시면은 0x4251죠. 요 숫자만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1시간 전에 여기서 서클이 스트라이크 재단 측의 지갑으로 들어왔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대량의 이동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 지갑으로 이동이 확인되고 있죠. 그리고 간혹가다 다른 지갑도 보이긴 하지만 거의 다 이 4251라는 지갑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계속 재단 측은 테더를 인출해서 서클을 인출해서 이쪽으로 옮기고 있다는 거죠. 굉장히 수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제가 이 지갑 또한 어느 지갑인지 한번 추적을 해봤더니 이 지갑 또한 쿠코인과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고 설마 세력들이 쿠코인의 재상장을 노리고 재상장을 하게 되면은 그때 나오는 상장빔을 노리고서 60원 부근에서 미친듯이 사들인 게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게 100% 확실한 내용은 아니에요. 저도 그냥 이 정황 증거만 갖고 추측을 할 뿐이지 이게 뭐 맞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일단 여러분들 지금 매도를 못하셨기 때문에 갖고 있는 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선택은 일단 이 코인들을 바닥에 버리는 것보다야 개인 지갑에 넣어놓고 소중히 간직을 해놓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도 가능성이 있는 방법이겠죠. 우리가 이 한번 추측을 기다려볼 수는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개인 지갑에 옮겨놓고 기다려보시면은 쿠코인 관련해서 좀 좋은 소식이 추후에라도 들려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걸 위해서 세력들도 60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사들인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옮겨놓고 난 다음에 한번 기다려보시는 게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지금 바로 개인 지갑으로 옮겨놓으시기 바라고요. 개인 지갑으로 옮겨놓는 방법, 이게 좀 어렵다, 복잡하다 이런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번호 010-2740-6202번으로 트라고 딱 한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쿠코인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이 있거나 아니면 이 지갑 관련해서도 좀 새로운 소식이나 수상한 정황들이 포착이 되면 바로바로 영상 촬영해서 전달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마음을 좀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일상생활 잘 보내고 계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빠르게 좋은 소식 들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